이번에도 이제 몇몇 분들이 Sodomite, 영어 sodomite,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sodomite 한 거죠. 이 sodomite를 뭐 남색자라고 한 한국어 성경들이 있던데 그거랑 소돔족이랑, 근데 표준 킹제임스 성경 소돔족이라고 했던데 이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고 싶다, 이런 질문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소돔족은 누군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소돔족, 영어로 sodomite, 이 단어는요, 영어 킹제임스 성경의 특징입니다. 지금 현대 성경들은 이 sodomite를 넣지 않아요. 제가 나중에 비교해 볼게요. 일부러 sodomite를 넣지 않습니다. 소돔족이란 말을 넣지 않아요. 자, 근데 이 소돔족이 그냥 소돔에 살았던 사람들이 아니라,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소돔의 행위를 따르는 사람들. 아까도 말했죠. Wycliffite 하면은 ite 하면 누구를 따르는 거, 어떤 행동을 따르거나 그 특성을 같이 공유하는 사람을 ite라고 한다고 했죠. 뭐 이 근본주의자들이 공격하듯이 뭐 Ruckmanite 이렇게 하면 러크만을 따르는 사람들, 러크만주의자들 이렇게 하잖아요. 이 ite라는 말은 대문자로 쓰면은 실제 거기 거주민을 말하고요. 이 소문자를 쓰면은 그런 특성을 가진 사람을 말해요. 자, 그래서 나중에 얘기하겠지만 우리나라에서 예를 들면은 에돔족 하면 에돔 사람들이에요. 에돔에 사는 사람들. 그런데 폭주족 하면은 폭주에 사는 사람이 아니라 폭주를 하는 사람들, 폭주를 따르는 사람들. 얌체족 하면은 얌체 같은 짓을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소문자가 됐을 때는 그런 행위를 따르는 사람들 또는 그런 특성을 공유하는 사람들이라는 뜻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의 족에는 두 개 다 뜻이 있어요. 그래서 소돔족이 되는 겁니다. 자, 성경에서 보세요. 이미 소돔과 고모라는 창세기에 멸망당했죠. 자, 그리고 그 지역에는 그런데 실제 그 사람들은 다 멸망했는데 그 사람들과 동일한 행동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사람을 성경에서는 소돔족들이라고 표현합니다. 소돔족들 또한 있었더라. 그런즉 그들이 주께서 이스라엘 자녀들의 앞에서 쫓아내신 민족들의 모든 가증함들을 따라 행하였더라. 뭐죠? 이 소돔족들은 어떤 사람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녀들 앞에서 쫓아내신 민족들의 모든 가증함들에 따라 행하는 사람들이에요. 자, 이 부분을 잘 기억해 보십시오. 이 소돔족들의 정의가 성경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 이 하나님이 쫓아내신 민족들의 모든 가증함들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을 소돔족들이라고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 얘기를 한 겁니다. 자, 이런 것이 이제 열왕기하에서 특히 많이 나오죠. 자, 영어로 보면요.
And there were also Sodomites 이렇게 돼 있죠. 복수형으로 소돔족들이 있었다, 그 지역에. 이게 이제 열왕기상 14장 24절이에요. 자, 그런데 이 Sodomites를 현대 성경들은 어떻게 하느냐? Male prostitute, 남창들, 또는 male shrine prostitute, 신전 남창들. 주로 이렇게 현대 성경들이 번역합니다. 자, 남창이 뭐냐면요. 자, 남창에 대해서 여러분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여자 창녀처럼 남자가 여자에게 몸을 파는 사람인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남창들은요, 남창들은 제가 이제 나중에 사전을 보여드리겠다시피 남창들은 남색을 파는 사람이에요. 남색자를 또 다른 표현으로 남창들이라고 합니다. 자, 소돔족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명칭이다. 자, 일단 영어부터 먼저 보도록 할게요. Sodomite라고 했잖아요. Sodomite의 Oxford English Dictionary의 정의는 뭐냐면 a person who engages in a form of sexual intercourse, 어떤 성적 관계에 참여하는 사람인데요. 어떤 사람이냐면 특별히 이제 뭐 동성 연애자라든지 아니면은 이건 말하고 싶지 않은데 뭐 항문 성교라든지 이런 것들 더러운 것을 하는 사람인데 characterized as unnatural or immoral or otherwise culturally stigmatized 이렇게 돼 있네. stigmatized 이라고 돼 있는데요. 본성을 거슬리고 natural 하면 본성이란 뜻이거든. nature 하면은 본성을 거스리거나 부도덕하거나 아니면은 문화적으로 정죄받는, 단죄받는 그런 성적 행위를 하는 사람들 다 포함해서 말해요. 당연히 동성애를 특별히 강조는 하지만 이런 걸 다 포함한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자, 정의 자체가 그래요. 남색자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어떤 성경에 남색자 또는 남창들 이렇게 돼 있는데 그것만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usually with capital initial. 대문자로 했을 때는 진짜 뭐 Sodomite 하면 소돔에 사는 사람이겠죠. 그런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는 Sodomite 했을 때 한 번도 소돔에 사는 사람들을 말한 적이 없어요. 창세기 13장 13절에는 Man of Sodom, 소돔의 사람들 이래서 따로 분류해서 말해요. 그때는 진짜 소돔에 사는 거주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근데 다 Sodomite는 이 정의로 되어 있습니다. 소돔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라 이런 이상 성행위를 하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웹스터 사전에 좀 더 간결하게 돼 있죠. An inhabitant of Sodom, 소돔에 사는 사람이거든, 이든지 아니면 one guilty of sodomy, sodomy의 죄를 짓는 사람이죠. Sodomy라는 자체가 sin of Sodom이에요. 소돔의 죄를 짓는 사람이에요.
자, 소돔의 죄가 뭔지를 알면 되겠죠. 그러면 sodomite는, 소돔족은 소돔의 죄를 짓는 사람을 소돔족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근데 sodomy는 뭐라고 하냐? A crime against nature. 본성을 거슬러 짓는 범죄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하나의 종류의 성범죄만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이 뭐라는 게 일단 볼게요. 일단 위키피디아도 sodomite를 뭐라고 하냐면 legal context, 어떤 법적인 문맥인데 used to label crimes against nature, 본성을 거슬리는 범죄들, to describe 뭐 이런 것들. 심지어는 뭐를 포함하고 있어요? 이거는 뭐 항문성교, 그 다음에 구강성교뿐만 아니라 bestiality, 수간까지 포함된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위키피디아에서 수간까지 말하죠. 일반적으로 본성을 거슬리지는 범죄인데, 성적 범죄인데 그게 수간까지도 다른 죄까지 포함된다는 거예요. 정말 이제 입에도 담기 힘든 이런 모든 포괄적인 게 sodomite예요. Male shrine prostitute, 남창이 아니라는 거죠. 자, 남창은 뭐예요? 남색을 파는 일을 직업으로 하는 남자예요. 그러니까 남색자인데 좀 직업적 남색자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색자든 남창이든 같은 말이에요, 결국은 일반적으로. 그런데 sodomite를 그냥 남색자로 국한하면 뭐가 되느냐? 영어로 그냥 게이가 돼버리는 거예요. 게이에만 국한시켜버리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그렇지 않다라는 걸 말해주는 겁니다. 제가 성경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sodomite라는 강력한 말을 국한시켜버리는 거예요. 오히려 남색에만 국한시켜버리는 겁니다. 자, 아까 족을 말했죠? 소돔족 하면은 표준국어 대사전에서 족이라는 접사는 언제 붙느냐? 두 가지가 있는데 실제로 진짜 그 민족이든 뭐 여진족 이런 것처럼 진짜 그 민족이든 아니면 두 번째는 그럴 때는 sodomite가 대문자가 돼야겠죠? 그래도 소돔족이에요. 소문자로 돼 있으면은 몇몇 명사들이 붙어 그런 특성을 가지는 사람이나 사물의 무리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예시를 뭐로 들었어요? 얌체족 이렇게 들었죠. 자, 그런 거는 소문자 sodomite에 해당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한국어에선 족은 이 둘 다 의미가 되는데 너무 좋아요. 왜 그러냐? 킹제임스 성경의 에디션별로 sodomite는 어떤 거는 대문자, 어떤 건 소문자예요. 물론 이제 저희가 쓰는 Cambridge Standard Text는 캠브리지 표준 이 텍스트는 뭐를 써요? 소문자를 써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당연히 이 의미로 쓴 거지만 1611년에는 대문자로 나와요. 그리고 몇몇 어디에는 대문자로 나와요. 그런데 우리나라로는 소돔족 하면은 대문자로 쓰일 때도 이 의미로 쓰면 되고 소문자로 쓰면 이 의미로 써도 돼요. 물론 우리가 쓰였을 때 신명기나 열왕기 상하에 이렇게 쓰인 것을 보면 이건 아니겠죠. 하나님께서 소돔에 사는 민족들을 다 멸망시켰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맞으니까 우리는 그 소문자 텍스트를 쓰는 겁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뭐 요즘 신조어들 막 기획재정부에서 이렇게 광고를 하더라고요. 족을 많이 붙여서 신조어를 만들어요. 예를 들면 뭐 경제와 관련된 새로운 족들, 뭐 노마드족, 리터루족, 캥거루 같은 그런 거, 쇼루밍족, 어반 그래니족. 저는 뭐 모르는 게 태반인데 코쿤족, 그 다음에 에스컬레이터족 몇몇 개는 들어봤어요. 이게 뭐예요? 족이라는 것만 접사를 붙여가지고 이런 특징을 가진 사람들을 말하는 거지 이 민족이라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자, 성경을 보면 소돔족은 단순 남색자들이 아니다라는 것을 금세 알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성경이 성경을 정의하니까. 자, 레위기 18장에 보면 성경에서 정의하는 성적 범죄가 무엇이 있는 것들인지 쫙 얘기를 해요. 하나님께 경고의 명령을 합니다. 그런데 18장 6절에서 18절 뭐 쭉쭉 보면요. 처음에 보면 이 근친상간에 대해서 쭉 하지 말라고 해요. 심지어 사형에 해당되는 아주 극형입니다. 근친상간. 너희 중 아무도 자신에게 가까운 친척인 어떤 이에게 접근하여 그들의 벌거벗음을 드러내지 말지니라. 나는 주로다. 그러면서 뭐 이렇게 근친상간에 대해서 다양한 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이 죄, 성범죄. 그 다음에 18장 22절에 보면 남색, 동성애를 포함하겠죠. 너는 여자들과 동침하듯이 남자들과 동침하지 말지니라. 그것은 가증함이라. 자, 23절에 보면은 수간도 나옵니다. 너는 어떤 짐승과 동침하여 너 자신을 그것으로 더럽히지를 말지니라. 또한 어떤 여자도 짐승과 동침하려고 그것 앞에 서지 말지니라. 남녀 상관없어요. 남녀 상관없이 이런 죄를 지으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 수간에 관련해서 또 성경이 뒷받침하는 게 유다서 1장 7절 보세요. 바로 소돔과 고모라와 이와 같은 생활 양식 가운데 있는 그것들 주변의 도시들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멸망시킨 도시는 소돔과 고모라만이 아니죠. 4개의 도시를 멸망했습니다. 원래 5개 도시를 멸망시키려다가 하나를 살려주셨죠. 스스로를 음행에 내어주고 이상한 육체, strange flesh, 이상한 육체를 따라가다가 영존하는 불의 복수를 당하여 하나님의 vengeance, 영존하는 불의 복수를 당하여 하나님의 본보기로 제시된 것과 같으리라 라고 그랬어요. 분명히 성경 뭐래요? 소돔과 고모라는 이상한 육체를 따라갔다. 1차적으로는 수간이에요. 동물의 육체와 인간의 육체는 다른 육체, 이상한 육체죠. 실제로 그런 남잡한 짓들을 했던 사람이에요. 나중에 교리적으로나 예언적으로 적용하는 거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천사들이 왔는데도 집단으로 강간을 하려고 했죠. 나중에는 인간이 아닌 종족, 외계에서 온, 그렇죠? 하늘에서 온 그런 사람들과도 관계를 가지려고 한다는 거예요. 실제로 미래에 그런 일이 또 일어나는 거죠. 실제로 노아의 홍수가 일어났던 일 중에 이유 중에 하나가 천사와 인간이 결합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홍수를 내린 거예요. 성적으로 매우 타락을 했던 거죠. 이상한 육체까지 따라가면 성적으로 매우 타락한 그런 단계입니다.
자, 그래서 레위기 18장 계속 가면은 이런 쭉 수많은 이 성범죄들이 있는데 너희는 이런 것들 중 어떤 것으로도 너희 자신을 더럽히지 말라. 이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자, 쫓아내는 영어로 보면 현재형으로 돼 있어요. 쫓아내는 민족들이 이 모든 것들로 더럽혀졌기 때문이라. 자, 앞으로 쫓아내고 지금 계속 쫓아내고 있는 그런 민족들은 이런 거로 이미 더럽혔다. 그런즉 그 지역이 더럽혀졌느니라. 가나안 지역이죠. 그러므로 내가 그 지역 위에 그것을 죄악을 벌하나니 그 지역이 스스로 그녀의 거주자들을 토하여 내느니라. 현재형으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경고를 분명히 했죠. 자, 그랬는데 그 같은 문맥에서 뭐라고 했냐면 하나님께서 계속 토해내고 쫓아내는 것뿐만 아니라 현재형으로 이미 했다라는 것도 알려주세요. 그 지역이 너희 앞에 있던 민족들을 토해냈듯이 spewed out, 과거형으로. 아직 이스라엘이 지금 레위기 때는 시나이 광야에 있었단 말이에요. 아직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그랬는데도 그랬다라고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출애굽 전에 이미 그 땅이 민족들 토해낸 사건이 있다는 거죠. 자, 무슨 말이냐? 신명기 7장 1절에 그 민족들을 쭉 설명합니다. 그 민족들을 보세요. 리스트를 보세요. 주 너의 하나님께서 네가 그곳을 차지하려고 가는 그 지역 가운데로 너를 데리고 들어가시어 네 앞에서 많은 민족들, 곧 너보다 강대하고 막강한 일곱 민족들인 히타이트족들, 기르가시족들과 아모리족들과 가나안족들과 브리즈족들과 히윈족들과 여부스족들을 쫓아내실 때라고 돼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바로 이 족들에 속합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큰 틀로 보면 가나안족들에 속해요. 자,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창세기 10장 15절에서 19절 보면은 가나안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가나안족 이러는데 가나안은 원래 사람 이름이에요. 그 사람의 족속들을 가나안족이라고 합니다. 가나안은 그의 첫 태생인 시돈을 낳았고 결국 시돈이라는 도시를 세우죠. 헷과 여부스족과 아모리족과 기르가스족과 히위족들과 알카족들과 아르완족과 즈말족과 하맛족을 낳았더라. 그리고 그 뒤로 가나안족들의 족속들이, 이게 다 사실은 넓은 틀로는 가나안족들의 족속들입니다. 널리 퍼졌더라. 그리고 가나안족들의 경계는 시돈에서부터 네가 그랄에 이를 때 만나는 가자까지였으니 이는 네가 소돔과 고모라와 아드마와 즈보임 곧 라샤까지 갈 때 만나는 곳이더라. 여기에 뭐가 포함되어 있어요? 소돔과 고모라가 포함되어 있죠. 하나님이 멸망시킨 이 도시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왜 하나님께서 1차적으로 소돔과 고모라는 먼저 멸망시키고 나머지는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서 완전히 진멸시켰냐? 어마어마한 성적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극히 혐오하시는.
그래서 이제 여기 이스라엘 지도고요. 이 가나안족들 중에서 소돔과 고모라는 지금 완전히 멸망했기 때문에 어는지를 잘은 몰라요. 정확하게. 대부분 추측하기로는 이 사해 바다 아래쪽에 있었을 것이다 라고 봐요. 이제 소돔과 고모라 정도로. 지금 이 사해가 여기까지 연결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사해 바다 바로 붙어 있었을 거다. 또는 이 사해 바다 사실은 포함돼 있었을 거다. 사해 바다 아래쪽에 그렇게 불과 유황이 떨어지면서 사해 바다가 늘어났을 거다. 이렇게 보는 견해가 있습니다. 저는 그 견해가 또 좀 더 신빙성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이 사해 바다 근처라는 거는 다들 동의해요. 어떤 사람은 위쪽으로도 보고 옆쪽으로도 보는데 어쨌든 대부분 사해 바다 근처랑은 동의합니다. 이게 가나안족의 구분 중에 하나인데 이 사해 바다를 포함하는 겁니다. 이 가나안족 중에 일부가 소돔과 고모라라는 거예요. 자, 보통 여기에 있을 거라고도 추측하는 사람이 있고요. 자, 결국 무슨 말이냐? 소돔과 고모라에 있던 사람들의 행위들은 아까 말했죠? 소돔과 고모라의 행위들을 따르는 사람이 소돔족들이에요. 그 사람들은 단순히 남색만 한 게 아니라 근친상간, 남색, 수간, 뭐 등등의 이상성행위를 한 거예요. 근데 우리 뭐 퀴어 축제 이렇게 보통 하죠. 퀴어 축제 뭐 전 세계에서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특징이 노아의 홍수 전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랬죠. 마지막 날들의 특징이 하나 뭐예요? 노아의 홍수 얘기도 하시고 노아의 날들과 롯의 날들을 얘기하시죠. 롯은 뭐예요? 소돔과 고모라에 있었던 그 롯을 말하는 거죠. 소돔에 있었던. 그래서 그 날들처럼 특히 이 소돔족들이 늘어날 거라는 거예요. 자, 근데 보세요. 이 퀴어 축제에 보면요. 자주 쓰는 게 뭐가 있어요? LGBTQ+ 이런 말을 많이 쓰죠. LGBTQIA+. 보통은 IA 이렇게 일반적으로 잘 안 쓰는데 이 사람들 계속 늘립니다. 이런 거를 사실 알 필요가 없는데 뭐냐면 하나님이 이 사람들 다 소돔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예를 들면 레즈비언, 여성 동성연애자 하나님께서 심판 안 하실까요? 소돔족으로 가증하게 안 여기실까요? 여기죠. 남성 동성애자도 당연히 그렇게 여기죠. 게이, bisexual, 양성애자도 그러죠. 사실 보면요, 소돔의 사람들이 그 천사를 집단 강간하려고 할 때 보면 그 사람들 다 양성애자예요. 남색만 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어떻게 했어요? 원래는 자기 딸들을 주려고 했었죠. 그렇죠? 여자들도 그렇게 집단 강간하는 악랄한 사람들이에요. 실제로 그런 비슷한 사람들이 이스라엘에 있었는데 사사기에 보면은 그 레위인의 부인을 그렇게 강간을 했잖아요. 양성애자들이에요. 심지어는 트랜스젠더. 하나님께서 트랜스젠더를 소돔족이 아니라고 하실까요? 아니요, 맞아요.
뭐 퀴어, 성적 정체성과 지향을 정의하지 못하는 사람. 약간 원래 퀴어라는 뜻 자체가 그 괴상한 사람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다음에 intersex, 뭐 어쨌든 무성애자 뭐 이런 사람까지 다 포함해서 이게 asexual 하면 무성애자 이런 게 있거든요. 온갖 더러운 것들이 이제 정의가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그리고 당당하게 와가지고 퍼레이드를 하는 그런 소돔족. 소돔족이 그랬잖아요. 밤에 당당하게 와가지고 자기 거인 것처럼 내놔라 그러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다 소돔족이에요. 남색자 하면 뭐만 돼요? 게이만 되잖아요. 이걸 포함 안 한다는 거예요. 나머지는 포함 안 하는 거예요. 하나님 다 포함하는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소돔족이라는 말 자체에 내포되어 있는 게 뭐예요? 하나님의 심판입니다. 소돔을 모르는 사람, 소돔과 고모라의 하나님의 심판을 모르는 세상 사람은 거의 없어요. 심지어 이 LGBTQ 이 사람들이 더 잘 알아요. 예. 무지개를 왜 합니까? 자기들의 신호를 삼습니까? 노아의 홍수 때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졌잖아요. 그때 다시 심판하지 않겠다 하고 다시 이런 일로 동일하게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무지개를 주잖아요. 그거를 흔들면서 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 심판하지 않을 거라고. 사실 성경을 직접적으로 반대하는 단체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만드는 바이블이 뭐예요? Queen James Bible이에요. King James가 아니라 Queen James Bible. 자, 이 사람들은 성경을 제일 hysterical하게 의식합니다. 근데 킹 제임스 성경은 Sodomite라고 적혀 있거든요. 이 사람들은. 그러면 하나님 심판하실 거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심판하셨고 앞으로도 너희를 심판할 거야. 이 모든 사람들에 향한 경고입니다. 근데 이 소돔족은 킹 제임스 성경의 특징이에요. 현대 성경들, 현대 사전들 어떻게 돼 있어요? 남창들, 남색자들 돼 있어요. 그거를 따라갈 거냐? 아니면 헬라어 히브리어대로? 아니면은 영어 킹제임스 성경에서 일부러 게이를 쓸 수도 있고 homosexual 쓸 수도 있고 다른 걸 뭐 male prostitute 쓸 수도 있는데 안 쓰고 일부러 sodomite라고 적은 것을 그것을 무시할 거냐? 여러분이 Bible believer라면 답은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만큼 중요한 단어가 sodomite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 LGBTQ를 용납하면 어떻게 되냐면 간음죄는 이미 폐지가 됐죠. 대부분의 나라들에서 폐지되고 있습니다. 또 동성애 합법화. 그러면 이제 또 어디로 갈까요? 수간. 실제로 캐나다는 수간은 합법화입니다. 유럽에 가면은 동물과의 결혼을 인정해주기도 합니다. 캐나다는 굉장히 자유주의 국가죠. 자, 소아성애까지 심지어는 막 6살, 7살 이런 어린애 비틀린 성욕이죠. 뒤틀린 성욕. 점점 나아갈 겁니다.
다른 육체 따라가겠죠. 수간했는데 왜 다른 육체는 못하겠습니까? 그렇죠? 그런 것까지 다 하는 거예요. 나중엔 또 천사들이 실제로 다시 한번 내려온다고 계시록에 나와 있잖아요. 자, 결국 소돔족은 레위기 18장에 등장하는 모든 이상성행에 대한 하나님 심판을 기억하게 하는 킹제임스 성경이 보존한 아주 중요한 단어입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소돔족이라는 단어가 너무 감사하게도 한국어 성경에 처음 등장했어요. 왜? 바이블 believer니까. 영어 킹제임스 성경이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준 성경이라고 믿으니까. 그 그대로 한 성경을 이렇게 여러분의 손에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하나님 은혜로. 저라는 그냥 비천한 도구를 그냥 사용만 하셔가지고. 그러면 이거는 한국 바이블 believer들에게 기뻐할 만한 일입니다. 예, 이것을 공격할 일이 아니고요. 그래서 그렇게 여러분이 이 소돔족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